뜨잖아요.
아,
추자님 고민 좀 들어주세요.
고민님.
자꾸 뒷담화하는 친구가 있는데 앞에서 저밖에 없다고 하고 뒤에선 잘해주니까 쪼개는 거 봤냐 이렇게 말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음, 음,
초등학교 때부터 성인이 된 지금까지 제일 친한 친구였고 이런 식으로 중학교 때부터 뒷담화를 했더라고요.
어,
동창 모임에서 만난 학교 동창들이 알려줬어요.
어.
추자님 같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조언 부탁드려요.
근데 원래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가려져요. 사람을 쳐내야 돼요. 그것도 제일 저거 친한 사람들한테서 내 욕이 나오잖아.
나는 언제 이렇게 다 연락을 다 끊었냐면, 연락을 끊은 게 아니라 내가 한번 망한 적이 있었어요. 빚이 철대 반죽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주변 정리가 싹 되더라고요.
음.
맞아.
돈도 돈이지만 내 마음 상처 있을 때, 정리되긴 해.
맞아.
맞아요.
근데 그게 오히려 더 편하지 않아요? 원래 다 정리하고 나니까?
그러면서 단단해지는 거죠, 사람이.
친구들도 정리하고 나니까 오히려 편해지는 건 있어.
맞아.
어. 그리고 제일 내 안 좋은 소문을 내는 거는 제일 친한 친구가 내. 맞아.
괜히 세 명 있으면 화장실 가기 그렇고 그지.
헛소문도 이런 것도 나 안 가잖아. 그래서. 그럴 땐 방광이 얼마나 튼튼한지 몰라.
당당하게 살아.
어?
뭐, 씹으면 씹히는 거고, 뭐.
아니 내가 이제 담배를 피면서 아까 생각이 났는데 우리 이제 같이 일하고 있잖아요.
음, 음,
2년 전인가 같이 일할 뻔 했었어요 원래 얘랑.
음,
그때 당시에 얘를 출하를 넣었어요. 역시 사람은 이제 이렇게 겪어봐야 된다고.
음,
음.
다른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얘에 대해서 얘 안 좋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술 먹으면 술 또라이에,
응?
나?
했는데?
술 먹으면 술 또라이고 일도 못하고. 그러고 난 이제 몇 달이 흘러가지고 제주를 놀러 갔는데 듣던 얘기가 너무 틀린 거예요. 친구네 가게에 그때 이제 얘가 일했었거든요. 친구 신대네 가게에 이제 아가씨가 일했는데 어머 입이 닳도록 칭찬을 하는 거예요 얘에 대해서.
음,
내가 보석을 놓쳤구나.
음.
그러고 와서 내가 욕을 한바탕 했죠, 그 아가씨한테.
됐어요. 뭐 지난 일은 뭐 제가
<laughs>
그게 누구였어?
더 열심히 해야죠.
누구라고 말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음.
그 맞아, 여우비 씨 말대로 원래 더 일찍 만나셨었는데, 근데 이제 얘가 더 큰 물에 가서 그런 경험도 해보고 해서 많이 발전되어 왔죠 사실은.
맞아.
어, 그래요?
근데 2년 전 형이랑 지금 형이랑 또 틀리죠.
아니 근데 그거보다 잊고 살다가 끌어내긴 했지 사실.
맞아.
원래 좋아하긴 했었는데
안 하는 버릇하는 가게에서 일하다 보면 안 하게 되나 봐요.
나만 하면 또 이상하니까 다 안 하는데.
끼도 공인데 뭐.
음,
근데 나는 사실은 우리 가게는 사실 조금 까다롭다고 하는데 나는 까다롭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난 기본만 해요. 진짜 기본. 이게 규정을 정한 게 왜 정했냐면 예전에는 이런 규정이 없었어요.
근데
근데 이제 어떤 날 일을 하고 있는데 막내 아가씨가 시장에 파는 10,000원짜리 샌들을 신고 일을 하는 거예요. 너무 얼탱이가 없는 거야. 그래서 며칠 지켜봤어. 아, 발이 불편해서 제가 저런 걸 신었나 보다.
근데 그럴 수 있어. 발 불편하면.
근데 어머 또 그걸 신고 나온 거예요. 나랑 면담 좀 할까 막내야 이러면서 불렀어요. 예, 너가 지금 발이 불편해서 이 신발을 신는 거니?
음,
아니 언니 이러면서 그러는 거야. 그럼 왜 이걸 신는 건데? 이랬더니 그 자기는 그냥 편하게 시장 가서 하나 사와서 신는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여기가 술 단가가 얼마야? 이랬더니 얼마 얼마야. 그럼 술 단가가 얼마고 여기 놀러 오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야? 네가 딱 기본은 지켜줘야 되지 않겠니?
맞아요.
내가 명품 신발을 사서 신으라는 것도 아니고 맞춤 신발 해봐야 6만 원이면 이렇게 맞춰 신는데 네가 그런 거 신고 다님으로 해서 그러면 전부 다 그렇게 다 신어버리면은 기본이 어긋나지 하지 않겠니?
음, 맞아.
이랬더니 그리고 그때부터 만든 규정이에요 이게.
음, 음.
근데 나는 좀 이렇게 투자하고 그런 게 좋아.
근데 너무 기본적인 건 해줘야지 서로.
막 너무 비싼 거 아니래도 예쁘게. 음,
근데 이렇게 약간 좀 우리 일 자체가 옷도 갈아입고 막 달고 막 이렇게 화려한 게 있으니까 새로 바꾸고 그러면 더 끼도 나오고 사실 맨날 똑같은 거 사는 것보다.
맞아. 맞아, 맞아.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윗물이 그러면은 밑에 동생들도 따라가는데 내가 이제 한때
음,
익숙함이 무서운 거야.
한번 난리를 치는 일이 이게 또 에피소드인데 막내들한테도 옷을 사서 입지 말라 그래요. 없으면 입지 말고 돈을 이제 벌어서 맞춰 입으라
음, 음,
맞지.
그래요.
음,
그때는 이제 당시 이제 무지개가 하던 시절이었는데 애가 옷을 입고 나왔는데 시장에서 입는 그 몸빼 있잖아요. 그런 원단에 이렇게 원피스 입고 나왔는데 딱 봐도 저거를 입고 나올 생각을 어떻게 했지라고 내가 묻고 애를
1만 원짜리야?
근데 1만 원짜리라도 이쁘고 잘 어울리면,
아니 붙잡고 물어봤어요. 이건 어디서 사서 입었니? 이랬더니 인터넷에서 9,900원에 사서 입었다고 그러는 거예요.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맞아. 가격이 중요한 건 아니야.
음,
이게 지금 너가 지금 이걸 봤을 때 이게 감히 이 옷을 직장에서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생각하니 네 잘 때나 입어야 되는 옷을 왜 입고 나왔냐 이랬더니 그 막내가 나한테 따지는 거예요.
음, 음.
뭐라고?
요즘 애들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저 언니도 저거 사서 입는데 왜 난 안 되냐.
<laughs> 어머, 어, 진짜?
맞지. 그러니까 언니 따라하는 거야.
어.
그것도
어,
아니 그래서 내가 불렀어요. 그 언니를 불렀어요. 그 둘이를.
어, 맞잖아.
예. 얘들아 지금 막내가 너네 둘이가 옷을 사서 입으니까 막내들도 사서 입을 수 있는 줄 알고 착각하고 있으니까 너네들도 옷 사 입지 마라. 사 입지 말고 개수수 맞춰 입고 그렇게 해라고 그랬더니 알겠어요 언니 이러면서 그런 적 있어요 진짜로.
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옷을 다 맞춰 입잖아요.
그런 싸구려를 입어도 비싸 보이면 상관없는데 그걸로 보이니까 문제인 거지.
아니 그치.
정말로.
어.
어.